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햇비라고 합니다. 이름은 햇비입니다. 견주님께서 주신 음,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재밌거나 기분 좋은 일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하루도 빠짐없이 집에서 보이는데 그럴 때마다 엄마가 하는 이야기들 다 듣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네, 스노우로 보면 그때마다 다 보이신다고요. 그래도 좋은 겁니다. 다른 엄마들은 안 보이는 엄마도 많아요. 안 보인다고 애쓰는 엄마들도 많아요. 햇비가 있는 곳에도 규칙이 있는 것일 텐데 엄마를 매일 보러 오는 것이 가능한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랑 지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있다면 이야기 해달라 하셨습니다. 어, 예전 모습 그대로 환생한다고 했는데 그 계획이 바뀐 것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음, 여섯 번째 질문이 매우 독특합니다. 지금 에커 선생님이 <laughs> 마음에 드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어요. 생전에 남자들을 싫어했대요. 할아버지랑 삼촌, 음, 남동생만 따르고 나머지 예, 남자들은 싫어했대요. 그래서 궁금해서, 궁금해서 이 질문을 남기셨다고요. 에커 선생님이 마음에 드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네. 그리고 남겨주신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음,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햇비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음, 반가운 마음에 점프를 하고 있는데요. 점프 높이가 굉장히 뭐 높지도 않아요. 낮아요. 그런데 무언가 어색해요. 점프가 나무 장난감이 이렇게 점프하는 것처럼 조금 어색해 보여요. 근육이 굳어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들 만큼 점프가 되게 이 아이는 어색해요. 음. 안녕 햇비 인사를 건넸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가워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정말 반가울 것이, 정말 반가운가? 라고 물었어요. 엄마는 햇비가 남자 싫어한다고 하던데? 라고 물었는데요. 남자로 온 것이 아니니까요. 설령 남자로 왔다 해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나에겐 엄마의 진동도 지금 보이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음, 제가 가지고 온 엄마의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최근에 가장 재밌거나 또는 기분 좋은 일이 무엇이 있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건 이렇게 날 찾아와 준 이것입니다. 이곳엔 얼마나 많은 나와 같은 영혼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렇게 찾아주는 만남은 매우 드물어요. 지상에서 찾아준다 해도 점점 잊혀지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나를 찾아주는 것이 가장 기쁜 일입니다. 네, 지상에서 찾아도, 찾아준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잊혀진대요. 뭐 그것이 좋고 나쁘고는 아닌데요. 아이들이 봤을 때 점점 그렇게 잊혀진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를 왔기 때문에 더더욱 그 일은 기쁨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집에서 스노우로 보이는데 그럴 때마다 엄마가 하는 이야기들 다 듣고 있는 것일까라고 물었습니다. 네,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적으로 기쁨, 슬픔, 안타까움 이런 것들, 이런 감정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있어요. 그래도 기쁨은 가장 가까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네, 모든 하는 이야기들을 듣고 어, 뭐 그것의 어떤 감정적인 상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듣지만 영향을 받지는 않는데요. 그러나 기쁨에 대해서는 가장 가깝게 나에게 다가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쁜 이야기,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셔야 돼요. 어, 햇비가 있는 곳에도 규칙이 있을 것인데 엄마를 보러 매일 오는 것이 가능할까? 가능한 것이니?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를 보러 갈 수 없다는 규칙 같은 건 없으니까요. 엄마는 날 매번 찾을 수 없다거나 부를 수 없다는 규칙이 있나요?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은 지금의 나에게도 여전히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선택하는 것입니다. 엄마를 보러, 네, 그냥 오는 것이에요. 엄마를 보러 갈 수 없다는 규칙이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랑 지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였을까라고 물었습니다. 미리 앞서 말하지만 나는 엄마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행복했습니다. 내가 말하는 건, 내가 알려주는 것은 그중 하나일 뿐입니다. 가까이 마주하고 사랑한다고 말해줄 때였습니다. 매우 놀라운 경험으로 특별했어요. 그건 진심이었으니까요. 순수한 마음으로 모두 전해받았으니까요.
햇빛 모습 그대로 환생한다 했는데 그 계획이 바뀐 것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지금의 모습이 좋아요. 다른 종의 모습에 관심이나 느낌이 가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엄마의 마음에 남아있는 모습이 나에게도 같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햇비는 지금 음, 에코 선생님, <laughs> 에코 선생님이 마음에 드니? 라고 물었습니다. 아까도 전했지만 남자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아저씨에겐 다른 목적이 느껴지지 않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음, 네, 사실 교감하면서 뭐 다른 목적을 가지고 가본 적은 없지만 어쨌든 남자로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햇비를 위해 비단 한복을 준비하고 있다고요. 다 만들어지면 사진 앞에 놓아줄 거라 하셔. 추석 때 어, 그옷 입고 다니다 추석 때 놀러오라는 말 전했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기분 좋은 날들로 보내면서 지내자는 말, 너무너무 보고 싶고 사랑하고 있다는 말 전했습니다. 네, 그 옷 꼭 입어볼게요. 앞으로의 날도 오늘처럼 기쁨으로 함께하길 바랍니다. 엄마도 지금의 나처럼 기쁨과 감사함으로 있는다면 우리의 만남은 무척 쉬울 거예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음, 햇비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특별히 어, 걱정하실 일은 없어요. 네, 걱정하실 일은 없어요. 어, 저는 이렇게 네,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